빅터 프랭클 명언. 삶의 의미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찾아야 한다. 절망의 순간에도 삶은 여전히 우리에게 왜 사는가를 묻고 있다. 우리는 삶의 의미를 묻는 존재가 아니라 삶이 우리에게 의미를 묻고 있다. 삶의 목적은 완벽함이 아니라 성장이다. 고통을 겪는다는 것은 여전히 살아있다는 증거이다. 히틀러의 수용소에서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사람은 체력이 좋았던 사람도 아니고 지능이 뛰어난 사람도 요령과 수단이 탁월한 사람도 아니었다. 고난 중에서도 그 고난에 담긴 삶의 의미를 깨닫고 고난의 나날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인 사람들이었다. 삶의 의미를 발견한 자는 더 이상 두려움에 지배되지 않는다. 지금이 두 번째 인생인 것처럼, 그리고 첫 번째를 잘못 살았던 것처럼 살아라. 아무리 극심한 고통 속에 있더라도 거기서 의미를 찾아낼 수만 있다면 이겨낼 수 있다. 우리가 상황을 바꿀 수 없을 때 자신을 바꿀 도전을 받는다.